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신용불량자 연체가 됐었더라도 이런 경우에 소액 체크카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 주변에 어려우신 분이 굉장히 많으시죠? 특히 신용불량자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자, 이런 분들 성실히 채무를 상환하면 정부가 소액 신용체크카드를 이용할 수 있도록 길을 터놨습니다. 바로 채무조정 6개월 이상 성실 상환한 분들 대상으로 소액 신용 체크카드를 발급받을 수가 있는데요. 신용회복위원회가 성실상환 인센티브 중 하나로 채무조정을 받아서 성실하게 상환하신 분들을 위해서 체크카드 발급 지원을 도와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채무조정이 진행이 되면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불편한데요. 소액이라도 신용 이용이 불가능해서 이렇게 많은 불편을 겪는 것을 위해서 이런 문제점을 해소하고 또 신용도 상승의 기회를 통해서 건강한 경제주체로 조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채무조정 6개월 이상 성실 상환자라면은 IBK 기업은행, 그리고 KB국민카드, 신한카드, 농협은행에서 소액 신용체크카드를 발급받을 수가 있으니까 창구에 가서 바로 문의를 하시고 발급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용점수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개인 채무조정 확정 후 상환 일정에 따라서 월 변제 금액을 6개월 이상 상환하신 분들인데요. 신청일 현재 미납이 없는 분들이 대상입니다. 또 확정된 채무를 변제 완료한 후 3년 이내인 분들도 대상에 들어가고요. 재조정에 의해 변제 계획을 이행 중인 경우 재조정 후 3개월 이상 월 변제금을 상환, 또 재조정 전 납입 횟수를 포함한 누적 납입 횟수가 6회 이상이고 소액 신용체크카드도 만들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은 누적 납입 횟수가 2회 이상일 경우에 신청 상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6개월 이상 성실 상환자는 월 한도 30만원 이내에서 후불교통카드 기능이 포함된 체크카드 발급이 가능하고요. 12개월 이상 성실 상환자에 대해서는 월 한도 30만원 이내에서 물품 구매도 가능한 소액 신용 체크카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체크카드는 내가 있는 돈 범위 내에서 활용하는 거고, 소액 신용 체크카드라는 거는 그 설정된 범위 내에서 신용으로 그 물건 구입을 할 수 있는 카드를 말합니다. 체크카드 발급 제휴 카드는 기업은행, 신한카드의 채무를 보유 중인 경우에는 카드사 내규에 따라서 해당 카드 발급이 제한된다는 점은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체크카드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각 은행 영업점에 직접 방문해서 또는 인터넷 뱅킹을 앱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자세한 상담을 원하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KB국민은행은 1588-9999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 콜센터는 1600-5500번인데 여기서도 자세한 문의가 가능합니다. 자, 실제 카드를 발급받는 사람들은 신용구매와 신용점수 상승에 도움이 되었다고 높은 만족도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자, 연체로 카드 사용이 막히면서 대중교통 이용이 정말 불편했는데 후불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자, 신용회복위원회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신용회복위원회가 채무조정 6개월 이상 성실상환자에게 소액 체크카드 발급을 가능하도록 IBK 기업은행 MOU를 체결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 올라져 있습니다. 자, 신용회복위원회 고객만족부는 1600-5500번으로 문의하시면 되는데 자세한 상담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